반갑습니다. 용맨입니다. 오늘 영상은 슈퍼커브 영상입니다. 중고 슈퍼커브를 구매하려고 많은 중고 사이트를 뒤졌는데 결국 슈퍼커브를 한 대 구매했습니다. 여기 뒤에 숨겨져 있습니다. 제가 슈퍼커브에 관련해 가지고 중고 가격으로 얼마가 적당한가 이런 영상을 올렸었는데 많이 관심도 가져주시고 뭐 이런 슈퍼커브는 얼마 정도에 적절하겠냐 이런 댓글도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제 개인적인 생각 바탕으로 뭐 이 정도면 얼마다 이런 식으로 답변도 남겨드렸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도 뭐 궁금하신 내용이 있거나 하면 댓글을 달아 남겨주시면 제가 보고 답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슈퍼커브가 역시 있다가 없으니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중고로 슈퍼커브 매물을 심심하면 찾아보곤 했었는데 그러다가 고르고 골라가지고 드디어 슈퍼커브를 내렸어요. 여기 있습니다. 과연 이 용맨의 슈퍼커브 과연 중고로 얼마에 샀냐? 바로 200 말하기 앞서가지고 과연 어떤 튜닝이 먼저 돼 있었냐, 또 스펙이 어떻느냐 먼저 공개를 해야겠죠. 자, 튜닝 내역은 숏 스크린 이게 5만원, 그리고 대구공돌 핸들밸런스 5만원, 그리고 혼다 정품 2인시트 이게 17만원, 시시바가 한 15만원. 요렇게 해서 2023년식이고 2000km 탔습니다. 이거 중고로 225만원에 구매했습니다. 현 시점 매물에서 봤을 때 225만원이면 괜찮은 가격이라 판단했습니다. 자, 왜냐? 슈퍼커브 새 차는 쏟아지고 또 중고도 쏟아집니다. 옛날에는 상황이 바뀌어가지고 새 차를 구하려 해도 못 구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고가가 말도 안 되게 올라가서 아직도 중고 매물을 보면 좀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형성돼 있는 그런 중고 매물이 있습니다. 물론 파는 건 판매자 마음입니다. 뭐 그 가격에 사시는 사람이 있으면은 뭐 마음에 들면은 그 가격에 사는 거죠. 아무튼 왜 225만원이 적당하냐? 일단 우선적으로 새 차가 거의 대략 270만원 정도 합니다. 슈퍼커브 23년식. 근데 제가 그 매장에 전화를 해본 결과 지금 바로 사면 현금가로 10만원 까줍니다. 한 대충 260을 잡습니다. 23년식 기준 새 차. 기존에 튜닝되어 있던 비용만 따지면은 42만원치예요. 거기에 공인비까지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그냥 딱 떨어지게 45에 잡는다 칩니다. 그렇다면 슈퍼커브가 260에 40만원인 더한다 치면은 거의 300만원이죠. 300만원을 들여서 내가 이렇게 바꿀 거냐, 아니면 225만원을 주고 중고로 살 거냐. 뭐 물론 2000km의 키로수가 더해졌지만 슈퍼커브에서 2000km면 키로수도 아니죠. 바보가 아닌 이상 300 위로 사는 사람이면 300만원 밑으로 사야 이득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졌을 때, 이거를 225만원 주고 중고로 구매한다? 굉장히 합리적으로 잘 샀다, 이렇게 판단을 내렸고, 이 매물이 뜨자마자 바로 가서 중고로 구매해 왔습니다. 지금 보면 저 바구니, 저런 바구니나 뭐 발판 이런 거는 튜닝이라고 하기엔 좀 그랬고, 뭐 드레스업 정도라고 할 수 있겠죠. 아무튼 저런 건 튜닝이라 축에 안 끼고, 아무튼 용맨 슈퍼커브 요걸로 구매했다. 지금 이 슈퍼커브를 중고로 구매하고 나서 여기저기 튜닝할 용품들도 잔뜩 샀습니다. 모토캠핑에 적절하게 튜닝을 해가지고 이 슈퍼커브로 얼른 모토캠핑 영상을 마구마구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요새 캠핑은 안 가고 맨날 친구들이랑 싸돌아다니는 영상만 자주 올렸는데, 이제 모토캠핑 가는 영상을 자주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